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오늘 7월 18일 장마감 브리핑을 진행할 건데 미국 가상자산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죠? 트럼프가 오늘 새벽에 굉장히 빠르게 추진을 해서 미국 의회에서 법안이 통과가 됐고 이제 트럼프의 서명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된 건데 이 영향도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왜냐면 자, 미국에서 이 법안이 통과됐더라도 미국에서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확장하려는 의도의 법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가상자산에 대해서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인 어떤 확장 가능성을 열어줬기 때문에 뭡니까? 미국과 우호적인 관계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국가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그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이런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들이 결국에 주가에 반영이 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오늘 음봉 캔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오늘 약간의 약조정이 나왔어요. 그래도 어제 제가 알려드린 그 타점들, 네이버와 카카오는 어디서 지지를 받을 거고 거기가 이번 저점이 될 것이다. 제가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에서 이거 다 풀어볼 거예요. 2차 매수 타점을 거기에서 우리가 찾아서, 그죠? 접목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카카오와 네이버는 지금 딱딱도사가 하반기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2차 매수 타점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항상 분기마다 한 두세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그죠? 분기마다. 근데 분기마다 드렸던 종목들이 다 주도주가 됐습니다. 강력한 급등주가 됐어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단기로 올라갔다 빠지는 게 아니라 몇 개월 동안 차분하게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주도주 사이클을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분기마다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카카오와 네이버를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 이유들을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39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지금 아직까지 딱딱 주식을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꾸준하게 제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네이버와 카카오 관련해서 제가 어제 뭘 알려드렸죠? 큰 손의 매집 증거를 공개하겠다. 그죠? 어제 영상입니다. 자, 큰손 매집 증거를 제가 보여드렸죠. 그죠? 카카오와 네이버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 그동안에 없었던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왔다. 그죠? 자, 카카오 이 상승 사이클 주기가 몇 년 주기예요? 4년 주기입니다. 4년. 그죠? 4년 주기. 그죠? 4년 만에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2021년 6월 달에 고점을 딱 찍고 나서 정확하게 2025년 6월 달에 4년 만에 딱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4년 주기 어떤 파동이 나왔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그동안에 카카오가 많이 올라갈 때도 없었던 수급들, 그죠? 많이 올라갔을 때도 이만큼의 어떤 돈의 힘이 들어온 적은 없었어요. 이번에는 강력한 돈의 힘이 실려줬다라는 거예요. 카카오가. 그래서 강력한 상승에 대한 어떤 신호가 터졌고, 자, 이거는 큰 손들의 매집이 들어온 흔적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도 그동안에 역대급의 어떤 이런 수급들이 없었습니다. 그죠? 역대 이런 수급들이 없었어요. 이번에 역대급의 수급이 터지면서 강력한 세력의 돈의 힘이 들어와 줬죠. 그죠? 자, 그 얘기는 즉슨 뭐예요? 4년의 이 주기 동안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었던 그런 돈의 힘이 이번에 실려줬다는 거예요. 바닥 자리에서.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바닥 자리에서 강력한 돈의 힘이 들어왔다. 자, 그러면 조정의 자리가 눌림목 자리가 나올지라도 이 네이버와 카카오를 월봉 차트로 보시면은 이 장대 양봉 자리의 절반 정도 자리 또는 이전에 박스권의 고점 자리, 그죠? 가격을 보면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박스권 자리. 요 구간, 그죠? 계속 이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이 저점 구간을 뚫어냈죠. 장대 long body 양봉으로. 그러면 여기 지지를 받는 구간이 얼마예요? 23만 3,900원 정도. 뭐 쉽게 보면 한 23만 4,000원 정도. 요 정도에서는 지지를 받는다. 자, 그러면 네이버가 만약에 더 빠지더라도 23만 4,000원 정도 자리에서는 뭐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눌림목 자리가 딱 버텨줄 수 있는 가능성. 여기가 저점 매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자, 마찬가지로 카카오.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박스권이 존재하고, 그죠? 그리고 요 자리도 중요합니다. 요 자리. 이 자리. 이 두 개의 자리가 중요한데, 물론 카카오가 여기 46,000원 자리까지 빠지면 힘들겠죠. 여기까지는 안 빠질 겁니다. 근데 지금 보고 있는 자리가 54,900원 정도. 그죠? 요 정도 자리에서 우리가 타점을 좀 노려볼 만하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자, 제가 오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는 겁니다. 자, 네이버 차트를 보시면은 요 자리랑 요 자리가 중요합니다. 자, 이 자리는 뭐예요? 그동안에 오랫동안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네이버가 뭐예요? 이 구간, 고점을 찍어줬던 구간들이 존재합니다. 그죠? 2023년에도 고점, 2024년에 박스권 고점, 2025년 초에 박스권 고점. 계속 이 자리에서 막혀서 내려가다가 이번에 땅 뚫어줬단 말이에요. 그 얘기인즉슨 뭐예요? 뚫어주고 나서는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노려볼 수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23만 6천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가격과 비슷하죠. 이 구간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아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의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뭡니까? 지금 이 구간 24만 1,800원 정도 자리를 깨긴 했지만 이 구간 23만 6천원 정도 구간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 이해가 되셨죠? 정확하게 보면 한 요 정도가 되겠네요. 23만 5천원, 5,500원 정도. 그죠? 23만 5,500원. 요 정도 자리까지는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도 자리가 오면은 매수 타점을 우리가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카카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설명드렸지만 바로 요 자리. 어디예요? 이 구간 자리. 딱 이 구간이랑 그리고 밑에 구간을 본다면은 한 요 정도 구간이 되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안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자리만 딱 보겠습니다. 55,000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자리랑 비슷하죠? 이 55,000원 정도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55,000원. 정확하게 기억을 하세요. 자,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도 카카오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보시면 카카오 매수 타점 54,000원에서 55,800원. 그죠? 구간을 잡아드렸죠. 구간. 자, 위에도 보시면은 네이버 매수 타점 23만 6,000원에서 24만 1,500원. 그죠? 지금 매수 구간에 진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랑 카카오랑 지금 계속 조정을 받고 있지만 매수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들이 뭡니까? 이 근거들이 뭐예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런 글을 좀 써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딱딱주식 가족분들 딱딱도사 김대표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종목을 자주 뿌리지 않습니다. 그죠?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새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요새 유튜브들 보면은 유튜버들이 막 텔레방에서 또는 영상에서 종목을 그냥 매일같이 매일같이 세 종목, 네 종목씩 막 뿌려요. 많이 뿌린 애들은 막 5종목, 10종목 뿌립니다. 매일같이. 그죠? 다 좋대요. 종목들이. 다 좋대. 급등 나오면 이 종목 추천한다. 이 종목 좋다. 다 얘기해요. 자, 그렇게 한 달이면은 몇 개예요?
하루에 5개씩 한 달이면은, 그죠? 몇 개입니까? 150개요. 150개. 한 달에 150 종목을 뽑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기가 막히죠? 150개가 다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죠. 그게 다 올라가면은 그 사람이 그냥 주식 다 사가지고 우리나라 최고 부자가 됐겠죠. 그죠? 우리나라 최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최고 부자. <laughs> 워렌 버핏 뛰어넘을 수 있어요. 150개가 계속 다 올라가면. 근데 이 150개 중에 한 10개나 올라갈라나? 한 5개 올라갈라나? 뭐 나머지는 뭐예요? 다 손실이에요. 다 손실. 이해가 되셨어요? 근데 그런 유튜버들이 많다고요, 요새. 근데 딱딱도사는 어떻게 돼요? 종목을 자주 안 드립니다. 어떻게 드려요? 분기마다 두세 종목 드립니다. 분기마다. 분기면 뭐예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1년에 많이 드려봤자, 1년 동안 많이 드려봤자 12종목이에요. 많이 드려도. 그죠? 적게 드리면 6종목, 8종목. 그죠? 적게 드리면 8종목, 많이 드리면 12종목. 분기마다. 제가 지금 밀고 있는 종목이 뭐냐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다가 솔직하게 얘기했죠. 네이버, 카카오예요. 보이세요? 제가 네이버랑 카카오를 이렇게까지 타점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지금 제가 밀고 있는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라는 거예요. 자, 결과로 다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지만, 그죠? 종목을 너무 자주 안 줘요. 빨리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가족분들도 계시지만 때가 되면 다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네이버랑 카카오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여기서 드렸던 종목들이 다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조선주, 방산, 원전, K뷰티 다 급등 나왔죠. 자, 보여드리면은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오늘도 APR이랑 한국콜마를 7월 18일 대응이 나갔죠. 그죠? APR 한국콜마 제가 언제 추천했어요? 3월 12일 날 추천했다고 써있죠. APR 몇 퍼센트 올라갔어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181%. 추천한 게 65,200원이에요. 그죠? 최고점 18만 3,300원짜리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한국콜마가 61,800원에 추천 나갔는데 최고점 11만 700원까지 79% 급등 나왔어요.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드렸는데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죠. 이 텔레방에다 검색하면은 다 나옵니다. 왜? 증거 자료들이 다 있어요. 증거 자료들이. K뷰티 검색해보면 제가 추천하고 나서 계속 분석을 이렇게 도와드렸는데 3월 12일 날 보이시죠? 3월 12일 날 K뷰티 유망수혜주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이때 보너스 종목으로 뭐 코스맥스, 클래시스, 휴젤 세 종목을 같이 드렸지만 얘네들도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 투자하시기 편하게 두 종목으로 줄여드렸죠. 딱딱도사 추천기업 한국콜마 APR로 줄여드렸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APR 180% 넘게 급등 나왔고 한국콜마 70% 넘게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히 드리고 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계속 드리면서 뭐 두산 에너빌리티 아시죠? 급등 엄청나게 나온 거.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하고, 그리고 또 어디 있어요? 제가 대응하는 거. 조선주 홀딩 의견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응하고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조선주 섹터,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K뷰티 어디 갔어요? K뷰티, APR 한국콜마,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제 텔레방에서 딱 대응하는 게 보이죠? 그죠? 그 외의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선주도 보시면은 제가 추천하고 나서 작년 11월 달에 추천했는데, 7월 달, 작년 7월 달, 작년 9월 달 두 번에 걸쳐 추천하고 나서 급등 랠리 나왔죠. 그죠? 조선주. 그리고 APR, 한국콜마 다 급등 나왔고, 두산 에너빌리티 어디 갔어? 급등 나왔죠. 그죠? 다 제가 추천한 종목들이에요. 믿기지가 않죠? 텔레방에서 제가 전부 다 알려드렸었던 이력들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검색해 보시면은 원전도 있죠. 자, 2024년 11월 4일, 그죠? 자, 이거 왜 이미지로 가져왔냐면 제가 작년 11월 초에는 텔레방 1기에서 제가 대응을 도와드렸어요. 1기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유방 2기입니다. 2기. 그죠? 2기방. 1기에서 제가 도와드렸던 내용이에요. 작년에 두산 에너빌리티 딱딱도사 수혜주 해가지고 이때 400명이 넘게 제 글을 읽으셨고 하트 15개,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 11월 4일날 정확하게 추천해서 250% 급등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네이버와 카카오의 정확한 실시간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다 공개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그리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갈 건지, 우리가 어디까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홀딩할 거고 매도할 건지, 이런 의견들을 미리미리 실시간 타점으로 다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와 카카오 주주분들은 딱딱도사를 믿고 실시간 타점을 미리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린다. 그래서 실시간 타점을 미리 좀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제 영상의 댓글은 네이버 2차 파동, 카카오 2차 폭등, 그죠? 2차 폭등을 기원하는 댓글을 그냥 남겨주시면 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6591 6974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가족분들께 네이버와 카카오의 실시간 타점을 미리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예요. 실시간 타점 미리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네카오 말고도 꾸준하게 또 다른 종목들, 지금 한 종목이 더 있습니다. 사실 제가 공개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 그죠? 한 종목이 더 있어요. 네카오만큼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얘도 타점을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네이버와 카카오를 좀 더 보시면은 우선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자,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의 서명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지니어스 법안이죠. 자, 이 지니어스 법안이 도대체 뭐냐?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미국 지니어스 법안. 자, 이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관련해서, 그죠? 이 제도권 안에다가 집어넣겠다라는 거예요. 제도권. 그러면은 이 제도권에 편입이 되면은 전통 금융기관과 스테이블 코인 간 협력이 확대될 수 있고 결국엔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을 의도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죠? 제도권 안에 넣어서 아무나 이거를 발행하지 못하게 하면서 미국이 이 스테이블 코인의 주도권을 가져가겠다. 그죠? 제도화시키겠다. 이런 영향력을 보여주겠죠. 자, 이 법안이 통과되면은 글로벌 디지털 경제 시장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강화된다. 결국에는 이 미국은 그걸 알고 있는 거죠. 트럼프는 그걸 알고 있어요. 달러가 결국에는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지금 뭐냐 했을 때는 가상자산. 그죠? 이미 암호화폐가 이 시장에 나오고 나서부터는 비트코인이 벌써 가치가 금과 거의 비슷해요. 그죠? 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달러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미국이 달러의 어떤 힘으로 강력한 어떤 국가를 편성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죠? 달러의 힘이 빠진다라는 거는 미국도 국력이 약화될 수 있다. 그러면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가상자산을 미리 법안으로 제도권 안에 편입시켜놓고 가상 디지털 자산의 영향력을 행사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미국이 이런 선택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발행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제도권 편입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카카오나 네이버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죠? 카카오랑 네이버는 뭡니까? 결국에는 이 카카오 네이버가 아직까지는 눈에 띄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호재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되면 카카오와 네이버는 스테이블 코인을 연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제 연계라든지, 그죠? 또는 카카오는 또 카카오뱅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이해가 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우리나라의 가장 최대 수혜주는 카카오랑 네이버가 될 수 있다. 카카오는 메신저 쪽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고 메신저를 통해서 이미 송금, 결제 모든 것들 서비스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네이버는 검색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여기서 쇼핑, 결제 모든 것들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 뭐예요? 카카오랑 네이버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시킨다는 거는 플랫폼과의 어떤 연동이 꼭 필요합니다. 그죠? 왜? 가상자산이니까. 우리가 손쉽게 스마트폰으로, 그죠? 편리성 있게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결제하고 사용하고 이렇게 구조가 돼야지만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량이 늘어나죠. 그죠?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적으면은 이게 뭐 코인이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야 그 코인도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테더의 어떤 그 가치가 올라가고 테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주목받는 이유가 뭡니까? 거래량이 이미 비자를 뛰어넘었습니다. 비자 카드 아시죠? 비자를 뛰어넘었어요. 거래량이. 그 정도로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집중도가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어지게 되면은 편리성과 연동을 반드시 할 거고 거기에 따라서 네이버와 카카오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결국엔 이런 것들이 제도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우디 주재원을 파견했습니다. 그죠? 사우디의 현지 법인 15명 충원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주재원까지 파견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네이버가 지금 중동 스마트 시티를 완전히 장악해 나가고 있다. 우리나라 IT 기업에서 유일하게. 그죠? 그래서 네이버가 사우디의 뉴 무라바 디지털 트윈과 로봇을 이미 공급하고 있고 기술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우디의 중동 스마트 시티를 접수해 나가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중동은 돈이 많습니다. 오일 머니. 지금 중동이 제2차 산업으로 밀고 있는 산업들이 뭐예요? 어떻게 보면 4차 산업이지만 그죠? 4차 산업이지만 중동 내에서는 오일 산업이 1차로 본다면 두 번째는 이제 2차 산업이 스마트 시티입니다. 그죠? 지금 중동에서 스마트 시티 열풍이 많이 불고 있는데 여기에 기술이 필요합니다. 중동은 돈은 많지만 기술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IT 기업들, 네이버 같은 기업이 들어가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동에서 이런 사업들이 대규모로 계속 생길 거기 때문에 사우디에서 이런 레퍼런스가 생기고 경험들이 생기면은 뭐 아랍에미리트, UAE의 두바이라든지 이런 사업들도 지금 예정이 돼 있죠. 두바이 사업이라든지 네옴시티, 뉴무라바, 사우디의 여러 가지 사업들, 그죠? 이런 사업들을 계속 네이버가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제가 네이버와 카카오 관련해서 정확한 분석들을 도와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다면은 제 영상 댓글에다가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2차 폭등을 기원한다면은 댓글에다가 2차 폭등 댓글을 같이 남겨주시고 우리의 어떤 응원의 메시지가 반드시 좋은 결과물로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좀 믿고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타점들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까지 실시간 타점을 미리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고 제 번호 010-6591-6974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구독 남겨주신 가족분들께 미리 실시간 타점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현재 제 영상을 보시면은 네이버 카카오 영상에 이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구독자 전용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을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카카오 네이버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자, 이 혜택 신청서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뭐가 나옵니까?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신청서 페이지가 나오죠. 아래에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세요. 수집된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제3자에게 제공되지 않습니다. 적혀있죠. 그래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해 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 개를 우리 가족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뭐 텔레그램 입장, 급등주 검색식 이런 것들이 있는데 텔레그램 입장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렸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이고 여기서는 분기마다 추천주가 나가고 있고 또 우리 가족분들에게 실시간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그래서 텔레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체크하시면 되겠고 여기다가 이제 텔레그램 닉네임 또는 성함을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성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간혹가다 닉네임 설정하신 분들은 닉네임 적어주시면 되겠고 급등주 검색식은 제가 분기마다 두생 종목 드리기 때문에 종목을 자주 안 드려요. 그러다 보니까 단기로 좀 투자하고 싶습니다. 단기 추천주를 좀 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급등주 검색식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제가 1일에서 일주일 이내로 5에서 10%, 많게는 20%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을 포착할 수 있는 검색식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 체크하시면 되겠고, 초대형 호재 종목은 제가 네이버랑 지금 카카오 말고 한 종목이 더 있거든요. 이 한 종목을 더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체크하시면 되겠고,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이 끝나셨으면 밑에 성함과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번호를 적으실 때는 번호 사이에 들어가는 이 짝대기 하이픈 제외하시고 번호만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은 네이버나 카카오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서 제출이 끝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해서 무료 혜택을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고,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밑에 텔레그램 방 링크를 눌러주시고 조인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저한테 닉네임이나 이렇게 성함으로 들어오거든요. 신청서에 일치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